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kr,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net 더보기란 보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의 마지막 차 준비했습니다. 미국 차만 너무 보기 아쉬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푸조 하나 갖고 왔습니다. 뭐 마지막은 그렇죠. 예, 모든 우리가 하지만 그 메인 채널 둘 중에 하나겠죠. 렉서스나 닛산 그리고 <laughs> 푸조. 요거 안 나오면 또 가시가 돋는 것처럼 하루라도 한 대라도 안 찍으면 얼마나 섭섭하던지. 아직도 푸조는 저희한테 연락이 오질 않고 있습니다. 언제쯤 연락이 올런지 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차량 2013년 11월 29일 최초 출고된 2014년형이고요. 3008 1.6 eHDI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전번에 푸조 3008을 제가 310만 원을 저희가 찍었던 게 있는데 와, 바로 판매가 끝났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그래서 그거랑 그게 18만 킬로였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좀 키로수가 많다는 얘기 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내가 시트가 직물이었거든요. 그 얘기도 조금 아쉽다라는 얘기 많이 들었고, 또 외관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오늘은 그걸 다 보완했습니다. 일단 18만 킬로에서 8만 킬로 싹 빼서 10만 킬로로 해놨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외관 상태가 그전 거보다 훨씬 더 관리 상태가 깔끔하고 좋습니다. 물론 이 푸조 3008의 좀 이게 단점이죠. 이게 백화 현상이 조금 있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이것도 복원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대략 한 50% 정도, 40, 50% 피렐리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와, 피렐리 타이어 굉장히 비싼 타이어인데요. 피렐리 타이어 껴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이렇게 돼 있고, 먼저 스포모터 하겠습니다. 이걸 보면은 실내 이게 딱 보여주시면 실내가 딱 안쪽에가 정말 깔끔하게 돼 있죠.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피디님. 요것도 굉장히 <laughs> 전차주가 해놓으셨습니다. 이게 그만큼 차량을 누가 어느 분이 관리하냐에 따라서 그냥 어떤 분 같은 경우에 차량 아주 아주 그냥 막 굴리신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분들이 계시는가 반면에 차량을 정말 이렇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아주 thank you very 감사, 이렇게 협찬해 주시는 사장님들 thank you very 감사. 그리고 이렇게 시트도 깔끔하지만 뒷좌석에 짐을 많이 안 실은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사실 누구한테는 그냥 그렇지만 누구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 이걸 새로 파는 사람들 입장, 내가 이 차를 갖고 있다가 파면은 팔 때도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고, 사는 사람도 이런 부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영원히 내 거가 없잖아요. 언젠가는 내 차도, 지금 샀던 차도 누군가의 손에 가거나 폐차를 하던가 뭐 아니면 어쨌든 저쨌든 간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돌고 돌지 않겠습니까? 내가 오늘 500만 원이 200만 원 있다고 해서 이게 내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언젠간 다 빠져나가고 언젠간 다 예, 나가게 언젠간 다 두고 가야 될 거기 때문에 항상 제가 있던 자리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정리정돈이라고 하죠. 자, 시트도 이렇게 폴딩 6대4로 폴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요게 뭔지 몰라 좀 궁금해서 한번 펼쳐봐도 될까요, 피디님? 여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비닐봉지 하얗게 되는데, 순정 매트가 이렇게 또 사주분이 이렇게 딱 새로 챙겨주셨네요. 여기 살짝 톡 열면은 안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1, 2단, 우리 1, 2단의 퍼니처 가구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두 개 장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짐 싣기 너무 좋고 또 디자인도 예쁘고 3008 숫자도 굉장히 저한테는 그냥 아주 너무 많이 2008, 3008을 얼마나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얘기해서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그만큼 상품성이 좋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디젤입니다. 경유차기 때문에 이렇게 뚜껑 열어갖고 디젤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5만원 주유, 지금 5만원 안 되겠다. 한 6만원 좀 넘을 것 같아요. 6만원 정도면 아마 부산 왔다 갔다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뒷좌석 시트가 와 너무 깔끔해가지고 아까 앞에 1열도 그렇지만 2열 같은 경우에도 사용감이 전혀 없고 패브릭 소재보다 훨씬 더 이제 관리 상태 관리하기 너무 깔끔할 것 같고 이제 안에 이렇게 스크린이 이렇게 다 뒤에 쪽에 이렇게 스크린 떡 되어 있죠. 진짜 깔끔하죠. 지금까지 봤던 3008 중에서 요것도 top 10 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op 5까지는 그렇고요. top 10 안에 들어가는 정말 관리 상태 정말 깔끔한 차. 자, 그리고 뒤에도 피렐리 타이어. 피렐리 타이어는 진짜 여러분들 환상입니다. 어디 들어갑니까? 포르쉐 들어갑니다. 포르쉐의 정품 타이어가 피렐리입니다. 피렐리 타이어의 접지력과 이 승차감과 모든 게 너무너무 완벽해. 타이어는 여러분들 정말 좋은 거 끼시면은 그냥 그 다른 걸 못 낍니다. 예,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제 안에 실내 1열 한번 같이 옵션 구경 한번 해보시죠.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이제 시동은 이렇게 메인키, 스페어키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전자파킹 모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가지 모드로 해서 이게 이제 뭐 눈길이냐, 머드냐, 샌드냐, 그 다음에 차 이제 traction, 이제 차 세제장치 이거 TCS냐 이렇게 해서 쭉 다섯 가지. 자, 그리고 이제 기어봉은 이렇게 이제 파킹이 없는 N, A 그 다음에 R 이게 후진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후진을 넣으면은 카메라가 나온다는 사실과 처음에 시동을 딱 켰을 때 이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뾰로롱 하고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널어갔다가 원래 올라가면은 바로 이제 아침에 탁 이게 시동 키자마자 바로 이렇게 짜라란 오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 저걸 보고 있으면은 아 그냥 기분이 좋아요. 왠지 모르게 아 그냥 이제 뭔가 내가 저걸 보면서 얘랑 함께 오늘 또 하겠구나 이런 느낌도 좀 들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블랙박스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하이패스는 여기에 있고요. 요거는 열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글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려고 노력하시다가는 <laughs> 차를 이제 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열려고 하지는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공조장치는 이렇게 돌리는 장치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멀티미디어는 이렇게, 그리고 껐다 켰다 이렇게 쭉 가능하고요. 비상등 스위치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열었다 닫았다 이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는 거 되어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좌측은 RPM, 우측은 속도 게이지, 밑에는 키로수 10만 키로, 그리고 위에는 냉각수, 우측에는 주유 게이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paddle shift하고 핸들 커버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과 오토 와이퍼 기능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다는 사실. 와이퍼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이퍼가 이렇게 생깁니다. 오, 신기하죠? 이렇게, 오, 다시 한번 이렇게 됩니다. 요거 옛날에 벤츠가, 벤츠, 저 쌍용 체어맨 이게 하나로 one 와이퍼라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신기한 와이퍼가 이겁니다. 물론 뭐 이제 잘 닦이면 되죠. 와이퍼가 뭐 큰 기능이 있습니까? 그냥 잘 닦이면 그만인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자동 접이식 미러 옵션 이렇게 다 자동 접이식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그런데 윈도우는 이렇게 되죠. 이거 에어백은 이렇게 운전석, 이제 요쪽 에어 필러, 그다음 운전석, 그다음에 조수석까지, 그리고 조수석 위에도 B pillar, A pillar 쪽에서도 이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제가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니맵이네요. 지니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 실내도 진짜 깔끔하지 않아요, 피디님? 그죠? 이런 데도 이렇게 깔끔하고 컵 홀더 이렇게, 야, 이것도 진짜 항상 맨날 저 컵 홀더 이건 좀 너무했다. 요즘에 이건 거의 옛날에 그거 테이크아웃에서 이거 조그만한 이렇게 이런 커피 이런 거 200원짜리 종이컵 정도만 들어가지, 이건 진짜 아직도 참 이런 부분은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좀 들죠. 안쪽에는 와, 수납 공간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 진짜 넓습니다. 와, 안에도 이렇게 돼 있어. 와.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보여줘. 되게 넓어요, 이것도. 뭐 매뉴얼 책자하고 다 들어가 있고요. 진짜 넓어서 수납하시기에는 아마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여지고요. 밖에 나와서 엔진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피디님. 구독, 좋아요, 자몽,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엔진 요거는 1600cc 네, 엔진입니다. 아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관리된 푸조 3008 차량 또 한 대 갖고 왔습니다. 전번에 310만원짜리 thank you very 감사 바로 판매 끝났고요. 요거 두 번째 차량 3008 갖고 왔는데요. 오늘 미국 차만 너무 많이 해서 프랑스 차가 하나 나오니까 좀 반갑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차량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하고요. 화이트 컬러의 옵션 좋고 가격 좋고 옵션이 그냥 막 싹 다 죄다 들어가 있고, 뒤에 컨디션 보시면은 시트 상태 너무 thank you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넓은 문루프까지 돼서 시야도 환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차량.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충분히 탈 수 있는 타이어, 피렐리 타이어까지 딱 들어가 있으면 됐지 뭐. 이 정도 됐죠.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